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 레위지파 곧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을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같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회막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아멘. 십팔 장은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에 관한 말씀인데요. 이것이 이제 십칠 장 마지막 십삼 절의 말씀에 십육 장에 고라의 반역이 있었고 십팔 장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 사건이 있었잖아요. 이것에 대한 이제 백성들의 두려움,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십팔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을 것인가? 다 망해야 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직무를 하나님께서 감당하게 하신 것이죠. 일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이게 처음 있는 일입니다. 보통은 아론에게, 제사장들에게 주시는 말씀도 모세를 통해서 주셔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가 아론에게 전달하게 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직접 말씀하신 게 민수기에서는 십팔 장에만 나와요. 일 절, 팔 절, 이십 절 이렇게 세 번 나옵니다. 모세오경 성경 전체를 더해도 여기 민수기 십팔 장과 레위기 십 장 팔 절 딱 한 번 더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굉장히 예외적인 본문이 민수기 십팔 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십칠 장, 십육 장이 제사장의 직무와 관련해서 문제 제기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직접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보통 다른 뭐 제사장의 직무나 지켜야 될 규례들은 모세를 통해서 주어집니다. 너와 네 아들들, 아론과 두 아들, 원래는 네 명의 아들이었는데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들이다가 죽었고 엘르아살과 이다말 두 아들이 있었던 거죠. 너와 네 아들들, 내 조상의 가문 하면 레위 지파에게 게르손, 고핫, 므라리 세 레위의 아들이 있었고 그 후손들을 말합니다. 모세와 아론은 고핫 자손이고요. 성소에 대한 죄를 담당한다. 그리고 너와 네 아들들은 제사장의 직분에 대한 죄를 담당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죄를 담당한다라는 것은 책임을 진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성소에 대해서 잘못된 죄는 누구 책임인가? 레위인과 제사장 책임이고, 또 제사장 직분과 관련돼서 죄가 발생하면 누구 책임인가? 네가 책임진다. 네가 죄를 담당한다. 그러니까 뭐 제사장 직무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제사 드리는 거. 그리고 제사장들이 레위인들을 지휘하고 감독해요. 그런 레위인의 지휘 감독하는 것. 그리고 특별히 지금 문맥에서 말씀하고 있는 외부인들이 제사장의 직무를 침범하거나 성소나 또 제단을 침범하거나 또 레위인들이 제사장이 해야 될 역할들을 침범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사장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죠. 성소에 대해서 뭐 외부인이 성소 관리를 제대로 안 해가지고 죄를 짓는다거나 성소에 대한 의무나 하나님의 말씀의 규례를 위반한다거나 이런 죄값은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의 책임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시면 네 형제 레위 지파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증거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 지파 사람들은, 레위인들은 제사장들을 돕도록, 그러니까 고라처럼 분수에 지나치게 제사장 역할을 하겠다, 막 분향단 들고 자기들이 분향하겠다, 뭐 이런 것들을 하면 안 되는 거죠. 도운, 하나님이 주신 직무 규정대로 돕는 자의 역할을 레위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 절 먼저 보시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고, 여러분 성소가 머릿속에 있으시죠? 동쪽에 해 뜨는 곳에 문, 성소로 들어가는 출입구 문이 있어요. 들어가면 뜰이 나오죠. 거기에 번제단 있고 물두멍 있고 그 다음에 성소와 지성소 이렇게 나오죠. 그 성소에 관한 직무, 그 성소에 들어가면 분향단이 있고 금촛대가 있고 진설병상이 있고, 두 번째 휘장, 처음 성소로 들어가는데도 휘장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도 휘장이 나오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 휘장, 이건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는 휘장이죠. 그 휘장 안으로 들어가면 언약궤가 있죠. 이 성소에 대한 것들은 제사장의 직무예요. 레위는 들어갈 수 없어요. 내가 뭐 금촛대의 사역, 또 진설병상을 교체하거나 향을 피우거나 이런 것들은 레위인의 직무가 아니에요. 제사장의 직무예요.
그리고 번제단에서 제사하는 것, 이것도 제사장의 직무예요. 지성소의 직무는 대제사장의 직무죠. 지성소에 들어가서 일 년에 한 번 하나님 앞에 정해진 예식을 하는 것은 대제사장 한 사람만의 직무이고요. 이렇게 제사장들이 성소 안에서, 물론 이것을 이제 나를 때는 제사장들이 나르지 않죠. 제사장들이 들어가서 다 분리하고 덮개로 싸고 이렇게 다 모든 것을 준비하면 레위인들이 와서 어깨에다가 메고 운반하는, 그러니까 제사장의 사역을 돕는 자로. 번제단에 관해서 제단의 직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레위인들은 뭐 하느냐? 그 외에 육 절에 보면 회막의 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소 밖의 일은 레위인들이 하고, 성소 안에 들어가서 일은 제사장들이 하고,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행하는 일은 대제사장이 하고, 이런 식으로 각각의 역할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다시 올라오시면 레위인은 너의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그러니까 성소 밖에서의 직무들을 지키는데 성소 안에서의 기구, 뭐 언약궤나 금촛대나 진설병상이나 분향단이나 이런 기구들, 그리고 제단, 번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이거는 제사장의 직무이지 레위인의 직무는 아니니까요. 제사장의 고유 직무예요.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그러니까 너희가 죄를 짊어진다라는 거는 책임지고 그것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너희도 죽고 레위인도 죽을 거다. 너희는 그 레위인들을 관리하고 감독할 책임이 있으니까. 이것이 제사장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 회막의 직무를 다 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다. 레위 지파가 아닌 레위인이 아닌 외부인들은 제사장을 돕겠다고 아무리 자원하는 마음이 있어도 성소에 접근하거나 그 일들을 돕겠다고 나서면 안 되는 것이죠. 레위인들이 제사장을 도울 수 있도록 다른 사람은 제사장에게 가까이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 절에 제사장들이 성소와 번제단, 그리고 레위인들이 육 절에 보시면 회막의 일. 그런데 육 절 레위인을 택하여 나에게 돌리고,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레위지파 사람들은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특별히 선택받은 사람들이죠. 하나님을 위해서예요. 제사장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게 돌려라. 내 거야, 레위인들은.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레위인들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죠. 자기를 돕는다고 그래서 마치 종부리듯 이렇게 레위인들에게 함부로 하대하거나 그렇게 자기 개인적인 용무를 위해서 레위인들을 심부름시키고 일시키거나, 가끔 국가의 군인들이나 뭐 이렇게 직무를 받아서 하는 사람들을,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개인적인 가정사를 위해서 종부리듯 하는 정신 나간 인간들이 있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내게 돌리고, 레위인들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하나님 봉사하도록, 하나님을 봉사하는 일에 제사장들을 돕도록 하는 자이지 너희 거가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이 선물이라는 말이 칠 절에도 나오는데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이렇게 하나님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선물이죠. 제사장의 직분, 하나님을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니까요. 여러분에게 집사로, 또 안수 집사로, 장로로, 권사로, 목회자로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신 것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선물이죠. 선물. 제사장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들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이죠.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몇 가지 좀 적용할 것들이 있습니다. 본문의 원칙은 뭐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선물이고 기쁨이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봉사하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와 규례대로 거기에 침범에 들어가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직분을 감당할 때 자기에게 주신 직분. 그럼 지금 제사장 목사인가? 아니죠. 우리 모두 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있는 것처럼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이 지금은 왕 같은 제사장이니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 직무를 귀한 선물로 여겨서 충성스럽게 감당해야죠. 직분에는 책임이 따라요. 자기 직분을 잘 감당하지 못하면 그 죄값을 네가 담당할 거다. 우리에게 직분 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직분을 잘 감당해야죠. 책임 있게, 충성되게, 악하고 게으른 그러한 직분자들이 되면 안 되겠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일을 함께 동역하게 하세요. 제사장들만 아니죠. 너희를 돕는 레위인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사역은 언제나 동역하면서 함께 섬기게 하시죠. 함께 섬길 때 주의해야 될 것은 서로를 존중하는 것, 그리고 질서를 지키는 거예요. 레위인은 레위인의 직무. 물론 지금은 뭐 레위인이나 제사장이나 그런 게 없지만 그래도 교회에서 정한 직분의 직무들이 있고 각각의 영역들이 있죠. 이러한 것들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의 영역에 들어갈 때는 노크해야 돼요. 먼저 그에게 물어야죠. 들어가도 되냐고, 해도 되냐고. 가끔 제 목양실에 가보면 뭐들이 막 놓여있고 화분도 놓여있고 전 다 갖다 버려요. 저한테 먼저 물어야죠. 제 방에 주인도 없는데 들어오는 것도 저는 이해할 수 없고요. 왜 들어와요? 남의 방에 들어올 때 노크를 해야죠. 그리고 목사님한테 먼저 내가 이거 해도 되냐고. 왜냐면 제 방에는 늘 성경 공부도 하고 회의도 하고 하기 때문에 창틀에 뭐 놓으면 안 돼요. 떨어져요. 저 나름대로의 방 주인의 조심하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물론 목사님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 알아요. 근데 질서가 있어야죠, 교회가. 그래서 제 방에 방 번호를 바꿨어요. 아무나 못 들어오게. 문을 잠글까? 총무국에 얘기해서 키 좀 만들어 달라고. 왜 담임 목사 방에 아무나 들어와요?
허락을 받아야죠. 주인 없는 방에 들어올 때는. 교회에는 질서가 있고 각각의 맡은 역할이 있고 그것을 넘어갈 때는 노크를 해야죠. 교회 아이들이니까 예쁘죠. 예쁘다고 해서 아무거나 내 돈 줘서 이거 비싼 거야 하면서 선물 주면 안 돼요. 먼저 엄마 아빠한테 물어야 돼요. 일주일 내에 아토피 때문에 고생해서 애하고 싸워가면서 아프니까요. 아이가 아무거나 먹으면. 그렇게 조심해서 교회 주일에 나오면 그냥 사탕 주고 과자 주고 이래버리면 아이들이 그거 먹고 얼마나 교회 옮겨야 돼요. 남의 영역에 들어갈 때는 노크를 해야죠. 내가 이거 해도 돼요? 물어야죠. 장로님, 장로님 내가 이거 해도 돼요? 목사님, 전도사님, 내가 이 선물 드려도 돼요? 내가 이렇게 해도 돼요? 각각의 질서에 따라서 레위인은 레위인의 영역이 있고 제사장은 제사장의 영역이 있고 하나님께서 각각에게 주신 직분과 그 질서가 있는데 남의 영역 막 침범에 들어가면서 아, 사랑하니까 그렇지. 그건 사랑이 아니라 무례한 거죠. 남을 사랑하는 것이 예의를 갖추지 않으면 그건 또 하나의 폭력이에요. 교회 안에 이런 일들이 가끔 발생해요. 동역해라. 그런데 각각의 영역을 존중하고 그 영역을 넘어가려 할 때는 먼저 노크하고 동의를 구하고 의견을 물어라. 서로 존중하고 질서 있게 교회에서 감당해라. 목사라고 그래서 아무거나 다 해도 되는 건 아니죠. 여전도회는 여전도 나름대로의 리더들이 있고 규정이 있고, 남전도회도 그렇고 안수집사회도 그렇고, 모든 부서가 담임 목사니까 뭐 유치부나 유년부나 아무렇게나 막 자기 맘대로 해도 돼요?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전임 사역자라고 말해요. 유치부 전임 목회자, 부목사가 아니라 청년부 전임 목사, 청소년부 전임 전도사. 이게 공식 명칭이에요, 우리 교회에. 청소년부에는 이동희 전도사가 담임 목사인 거예요. 그 부서의 책임자예요. 그 부서의 역할을 들어갈 때는 청소년부 교사들에게, 그리고 담임 전임 전도사인 이동희 전도사님에게 먼저 묻고, 초등부는 박현경 전도사님과 그 교사들에게 먼저 막 좋은 거니까 막 돈 주고 막 이러면 그 부서를 관리할 수가 없어요. 아무렇게나 열심을 가지고, 언제나 교회는 열심 있는 사람들이 문제죠. 걸림돌이에요. 열심 있는 건 좋은데 질서대로, 그리고 그 열심을 가지고 비판하고 아, 게으르다고 말하고 그 부서를 뭘 안다고 그렇게 판단하고 자기 마음대로 함부로 정죄하고 그래요. 그냥 조용히 묵묵히 기도만 해주세요. 그리고 정말 고쳐야겠다고 할 때는 조심스럽게 노크를 하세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내가 잘못 알고 있을 수는 있지만 초등부가 이렇게 돼야 하지 않을까요? 유년부는 이렇게 바뀌면 더 좋지 않을까요? 조심스럽게 겸손하게 각각의 질서를 가지고 교회 일을 하지 않으면 교회는 미꾸라지 한 마리가 방죽을 다 어지럽히듯이 시끄러워져요. 사역을 할 수가 없어요.
전에 섬기던 교회에 그런 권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 정말 기도 제일 많이 하는 권사님이에요. 아들 하나 있는데 다 키워놨기 때문에 남편도 없이 혼자 사는 그 권사님은 everyday 삼백육십오 일 철야하셨어요. 밤 한 열한 시, 열두 시쯤 오셔가지고 새벽 기도할 때까지 교회에서 정말 보석 같은 분이죠. 이렇게 기도 많이 하시는 권사님은. 근데 기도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성도님들을 위해서 도고 기도를 많이 하다 보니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들도 많겠죠. 근데 막 다니면서 너 내가 기도해 보니까 이거 회개하라 하더라. 너는 이렇게 해야 된다 하더라. 이렇게 막 성도들을 하는 거예요. 목회를 할 수가 없어요, 목회자들이. 그래서 목회자들의 사무실에서 그 권사님 아주 골칫덩어리였어요. 본인은 막 믿음이 좋다고 그래가지고 막 간증하고 싶어하고 기도 응답받은 것들은 막 말하고 싶어가지고 은혜를 나누고 싶어가지고 근데 교회에서 인정을 못 받아요. 안 시켜주죠. 그러니까 이제 다른 교회 금요 철야 같은 데 가가지고 막 간증하고 이런 소문이 또 다 들려요, 목회자들한테. 교회에서 존중을 못 받죠. 질서를 안 지키니까. 그분이 이제 제가 개척한다고 했을 때, 그때 저는 전도사였는데, 전도사님 내가 개척교회, 전도사님 교회에 따라가겠다고, 도와주겠다고 가서 내가 교회를 옮기겠다고. 제 인생에 그때가 제일 열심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권사님 오면 나 개척 안 한다고. 교회 망한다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게도. 교회를 개척할 때 한 사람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목숨 걸고 기도를 하는, 따라오면 안 된다고. 이런 크리스찬이 되면 안 되잖아요. 왜? 망상이라고 그래요, 이런 걸. 자기 혼자 믿음이 좋은 줄로 착각하고 자기가 봐도 자기만큼 기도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건 또 사실이고, 자기의 지위를 지키고 교회의 질서를 지키고 교회의 덕을 세우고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받을 수 있도록 겸손하고 그렇게 쓰임받기를. 레위인은 레위인의 규정을, 제사장은 제사장의 직무를, 하나님을 섬기는 이 소중한 선물을 정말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값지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교회들은 언제나 열심 있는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목회하기가 참 힘이 듭니다. 질서를 지키지 않고 다른 사람들 무시해가면서 정죄하고 판단하고 자신이 스스로 망상에 빠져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자처하지만 사실은 사단의 역할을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줄도 모르고 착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교회들마다 전도의 문을 막고 교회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그러한 일꾼 되지 않도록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겸손하게 질서를 존중하고 그리고 은밀하게 조용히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면서 섬기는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게으르지 말게 하시고 주신 직분 충성되이 감당하게 하시되 겸손하게 서로 동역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